저는 이 걱정을 하는 게 이게 영혼 없는 돈 계산을 흉내내 가지고 마음속에서는 그 중국 오다 다른 그런 사람들도 거기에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까지 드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사업성을 평가를 할 때 그 중국을 의식하고 있다면, 우리 한국과 중국의 관계를 의식하고 있다면 사업성이라는 단어 안에 돈으로 환산하기 어려운 본질적인 문제들이 거기 들어있거든요. 제가 말씀드리는 3대 전략 비전이죠. 예, KF-21은 실존적 안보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공중 주권 자산입니다. 그래서 제가 국방연구원한테 묻고 싶은 말이 있어. 어이, 당신들 말이야. 생명, 자유, 주권, 자유통일 이런 걸 돈으로 한번 계산해 봤어? 그건 얼마로 쳤어, 계산을? 그런 거 계산한 적 없는데요. 그만둬. 세금 축내지 말고. 인생이 불쌍하다. 4대 항전 장비라는 건 이제 AESA 레이더, 그 다음에 IRST인데 이게 다른 비행기들 IRST랑 달리 F-35급 IRST예요. 360도 전구 공간 감시 추적하는 IRST. 다른 비행기들은 이런 IRST 안 씁니다. F-22는 아예 IRST가 없고 F-15 라팔 같은 데 있는데, 예, 훨씬 품질이 낮은 하나짜리 IRST를 써요. 그 다음에 전자공학 조적 표준, 표적 조준, 예. 그 다음에 전자전 뭐 이런 것들이죠. 예. 이게 이제 4대 항전 장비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자꾸 이제 반복해서 죄송한데 이건 이제 기억하시라고 짧게 짧게라도 반복할 기회가 있으면 하려 그래요. 두 번째는 이제 3대 비전의 두 번째가 3종 전략성 공중발사 미사일이죠. 예. 이게 이제 군사지정학 균형 및, 예, 그러니까 GAG라, 그 다음에 글로벌 무장 위계 질서 GAG, 이것 때문에 미국이 수출을 꺼리는 미사일들이죠. 다목적 아음속. 예, 이게 이제 우리 천룡이라고 부르는데, 예. 그 다음에 이거를 또 함정사냥으로 이제 지능을 바꾸면 LRASM이 되죠. 이게 이제, 얘들은 이제 특징이 뭐냐면, 네, 이 다목적 아음속이나 함정사냥 아음속은 이건 겉으로 보면 모양새가 같아요. 안에 지능만 달라. 쫓아 들어간 추적 방식만. 이게 사거리가 1000km에 앞에 탄두 무게가 450kg급이라고요. 무시무시한 애들이죠. 네. 예, 무시무시한 애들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레이더 사냥 초음속인데 얘가 좀 이제 골아프죠. 얘가 이제, 미국으로 치면 이게 아금 ER인데 아금 ER이 공식 자료로 마하 3에 약 300km 가는 걸로 나와요. 예, 그런데 우리가 지금 우리는 공중발사 말고 지대함 초음속을 우리가 한 2년 반 전쯤에, 3년 전쯤에 오픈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배치도 상당히 됐죠. 우리는 그게 이제 고체 연료가 아니고 액체 연료 방식이어서 많이 고쳐야 됩니다. 방식도 다르고 기술도 달라요. 그래서 이게 퀀텀 점프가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그렇다 해서 우리가 이제 발표한 그 지대함 그 액체 연료 통합 램젯 이 미사일이 나쁜 거냐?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언제 한번 이거 얼마나 살벌한지 요 장면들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예, 그 발표된 장면들, 예, 굉장히 좋은 미사일이란 걸 알 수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간단하게 이제 조금 말씀을 다시 드리면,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우리 천룡, 예, 이게 1000km에 아마 탄도 한 450km 갈 겁니다. 예, 거의 JASSM ER과 같을 거예요. 그 다음에 얘를 이제 그 탐지 추적 방식을 바꾸면, 예, 이제 그 함정 사냥이 되죠. 예, 무서운 애죠, 얘도. 예, 전자파 지문을 추적을 하니까, 예, 살벌한 애가 되는 거죠. LRASM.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예, 예, 여기서 이 타는 걸 보면요. 예, 치고 나가서 그냥 깨잖아요. 이게 이제 보면 나중에 이게 제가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아주 이 그 초음속 미사일 우리 잘 만들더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이제 그 MUMT죠. 예, MUMT. 예, 그 3대 전략 비전에서 이런 것들이 다 주권 자산인 거예요. 이걸 미국에서 수입하는 비행기 가지고는 이게 안 돼. 4대 항전 장비 노하우가 안 고쳐지니까 이게 공군 전투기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 육해공 우주까지 다 쓰이는 건데 기술이 발전을 안 하지. 이 기술 발전의 기관차 역할을 해주는 애가 지금 KF-21인데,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미국에서 수입하는 비행기 가지고는 3종 전략성 공중발사 미사일을 못 쓰죠. 미국이 안 파니까. 너무 위험해서. 그 다음에 미국 거 가지고는 드론을 못 붙이죠. 미국 전투기에 한국산 드론 붙이라고 하겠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미국에서 고급 드론을 한국에 수출도 못 해주잖아. 그거는 미사일 기술 통제 체제에 걸리니까. 그래서 이런 주권 자산이란 말이죠. 이건 우리는 그냥 머스트로 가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근데 이런 거 계산했나? 당신들 이거 계산했어? 안 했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니까 자유라든지 주권이라든지 중국에 대한 저항이라든지 이런 컨셉이 없는 게 국방연구원에. 그래서 차제 국방연구원 해체해야 될 것 같은데요. 뭐 그냥 세금 벌어지들 집단 아닌가? 예.
비전 제로, 상상력 제로면 차라리 낫겠어. 근데 혹시 그 안에 중국 공산당 비전이나 중국 공산당 상상력을 갖고 중국을 위해서 이를 꼬은 그런 이상한 인간이 있지 않나까지 의심이 되는 거죠. 이 비전을 한번 보면 1차 파급은 한국 군사력의 비약적 발전이죠. 자주국방의 클래스가 달라지죠. 네. 2차 파급은 뭐냐면 10년 후에 세계 2위 무기 수출국이 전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제가 가끔 그 얘기 드리잖아요. 10년 후에 세계 2위 갈 수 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풀세트를 가지고 있어서 그래요. 예, 공중미사일 방어 AMD, 이게 이스라엘 찜쪄 먹을 급 갈 거거든요. 우리 이런 공간엔 딱 맞는 그런 형태로 나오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KF-21부터 쭉 나가는 전투기 헬기. 그 다음에 해군 무기, 우리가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만드는 나라 중에 하나거든요. 가성비 아주 좋고, 육군 무기는 당연히 그렇고. 그래서 이런 풀세트를 다 경쟁력 있게 만들고 있는 나라가 없어요, 그냥. 근데 지금은 그걸 뭐 미국 용어로는 다영역 모자이크 전술이라 그러죠. Multi domain mosaic. 그러니까 전부 이렇게 지금 이 전쟁터에는 요거 요거 요거를 섞어 갖고 요걸로 네트워크 만들어. 이 전쟁터에는 요거 요거 요거에서 요걸로 네트워크 만들어. 그렇게 그 맞춤형으로 육해공 우주를 이렇게 조합하는 방식이거든요. 그 전장터의 성격에 맞게. 그러니까 그런 체계를 염두에 두고 개발했잖아요. 그런 체계를 염두에 두고 미국 그 군사 전략가들이 그래요. 한국이 거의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이런 다영역 모자이크 전쟁을 염두에 두고 무기 체계를 발전시키고 있는 나라다. 그래서 이런 비전과 이런 상상력을 국방연구원이 하나도 안 가지고 있다. 그렇다면 국방연구원은 그냥 세금 벌어지들 집단 아니냐. 예? 뭐 그리고 뒷다리나 잡고, 그 뒷다리 잡은 게 머리 나쁘고 비전 나빠서 잡으면 다행인데, 혹시 중국 간첩 같은 자들이 있어갖고 잡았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국가 반역이죠. 예, 그럼 이제 뭐 그 카이다 국방연구원에 좀 이상한 사람들이 뭐 자꾸 돈 계산 내세워서 사업 타당성 따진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그 돈 계산만 가지고 한번 보자 이거예요. 뭐 주권 자산 이런 거 잊어먹고, 우리 자유 잊어먹고, 우리가 중국에 맞서야 된다 이런 거 잊어먹고, 그래 한순간 우리 한번 돈벌어지 한번 해보자. 그래 당신들 같은 돈벌어지 근성 한번 발휘해볼게.
이런 종류 무기 따질 때는요, 미국이 운영하고 있는 글로벌 무장 위계 질서를 염두에 딱 두면 돼요. 그러면 이게 이제 그 전투기에서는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죠. F-35 도입국과 F-35 미도입국인데 F-35 미도입국 중에 친서방인데 친서방 F-35 미도입국 딱 둘로 한번 나눠보자고요. 이 둘로 나눴을 때 이 F-35 도입국에 대해서는 F-35를 보조해서 뛰는 애예요. 얘가 플레이를 같이 그렇게 하면 아주 기막힐 거예요, 그게. 또 F-35는 비행기 자체의 성능도 성능이지만 미국의 감시정찰 정보자산이랑 연결돼 있고 미국과의 공동작전이 굉장히 seamless하다 그러죠. 굉장히, 굉장히 부드럽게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중간에 그 연결고리 역할을 해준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하겠죠. 예를 들면 이제 유럽, 러시아 접경 9개국이 있는데 9개국 중에 노르웨이, 핀란드, 폴란드, 덴마크는 F-35 도입국이고요. 발틱 3국, 우크라이나, 루마니아는 F-35 미도입국입니다. 그럼 여기서 덴마크를 넣은 이유는 뭐냐면 덴마크가 러시아랑 국경 없는 것 같죠? 아닙니다. 북극해를 둘러싸고 가장 심하게 충돌할 수 있는 나라가 덴마크입니다. 그린란드가 덴마크 거기 때문에. 그래서 노르웨이도 그렇게 러시아에 대해서 각을 많이 세우는 거예요. 노르웨이가 그 북극해에 대해서 굉장히 큰 그 지분을 갖고 있거든요. 그 러시아랑 충돌이 있다고요, 거기도 당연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같은 KF-21을 팔아도 노르웨이, 핀란드, 폴란드, 덴마크에 팔면 F-35의 그 도우미로 아주 잘 뛰고, 발틱 3국 우크라이나, 루마니아에 팔면 얘가 가장 상위 기종으로 해서 총대장이 돼서 이끌고, 좀 의미가 달라지죠. 예. 동아시아 남중국해 7개국이 있는데 한국, 일본, 오스트레일리아는 F-35 도입국이고요. 이 중에 오스트레일리아가 전 세계 F-35 운영 넘버 원입니다. 지금 한 50대 운영하고 있을 거예요. 한국이 넘버 2입니다. 한국이 40대. 예, 전에 하나 그 사고 나서 39대. 그게 넘버 2예요. 한국이 운영 대수 기준 오늘 이 순간에.
한국, 일본, 오스트레일리아가 F-35 도입국이고요. 대만, 필리핀, 베트남, 말레이시아는 F-35 미도입국이죠. 이런 데서 대만, 필리핀, 베트남, 말레이시아에서 우리 KF-21을 수입을 하면 최상위 기종으로 운영할 수 있어요. 여기서 잠깐 대만에 우리가 그거 팔았다 중국에 깨지는 거 아니에요? 예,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팔면 안 됩니다. 하지만 앞으로 5년 후에는 어떨까요? 10년 후에는 어떨까요? 강산도 변한다는데. 예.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선진국들이 있죠. F-35 도입국 중에는 벨기에, 캐나다, 독일, 이스라엘, 이탈리아, 네덜란드, 싱가포르, 스위스, 영국. 예. 그리고 F-35 미도입 쪽으로는 인도가 있고요. 중동 있죠. 중동의 대장급인 나라가 6개가 있습니다. 사우디, UAE, 카타르, 오만, 이집트, 모로코. 예, 모로코는 지브롤터 해협을 관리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나라죠. 예, 모로코는 옆에 그 석유 가스 많이 나는 알제리가 굉장히 싸나워 갖고 이 군비 투자를 계속 해야 되는 나라예요. 네. 자, 이제 이런 게임이죠. 그럼 여기서 보면 이게 뭐 F-35를 도입한 나라든 F-35 미도입국이든 이 KF-21이라는 기체가 F-35급 전자장비란 말이죠. 특히 아까 고급 멀티 IRST 융합을 지금 추진하고 있는 미국 F-35 외에는 유일한 기체예요. 우리 6개 박은 걸로 제가 보이는데 그건 나중에 한 10분 또 따로 하려고 그래요. 재밌어서. 그 다음에 전자전 레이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또 그 뭐 전자공학 표준 조적, 표적 조준 뭐 이런 거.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 녹색을 우리가 굉장히 중시해야 되는데요. 이게 KF-21밖에 이걸 못 해줘요. 미국도 못 해준다고요. 또 템페스트도 이런 건 못 해줘요. 왜냐면 이게 굉장히 그 고객 지원 정신이 악착 같아야 되거든요. 도입국이 드론을 개발하면, 고급 드론 개발하면 도입국 스스로 그 고급 드론을 KF-21과 유무인 합동 전술 체계를 개발할 수 있도록 KF-21 쪽에서 프로그램 수정을 도와줄 수 있어요. 우리가 너희한테 고급 드론 못 팔어. 알잖아. MTCR 있는데 못 팔잖아. 하지만 너희가 그걸 뭐 엔진을 훔쳐오던 스스로 엔진을 만들던 엔진 만들어가지고 너희가 고급 드론 만들면 우리 KF-21 갖다가 여기에다 붙여. 그리고 너희 마음대로 그거 그 드론 조절하는 거 그거 너희 마음대로 짜. 여기서 우리가 인터페이스 그 알려줄게. 그리고 짜는 거 우리가 옆에서 도와줄게. 이거 한국밖에 못하죠, 이런 거. 한국밖에 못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뱃속에 6.4, 예, 뱃속에 6.4 입방미터 정도의 큰 공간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예. 그러니까 6.4 입방미터 정도의 큰 공간이 있으니까 만약에 여기 이거 전체를 혹은 이거 중에 상당 부분을 이 연료로 전환을 시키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굉장히 그 항속거리가 늘어날 겁니다. 내부 연료 항속거리가. 그러면 우리 지금 눈에 보이는 그 반매립해서 그 요격미사일 달고 다니는 거 미티어 4발 딱 채우고 안에 내부 연료를 집어넣는다든지 혹은 밑에다가 내부 연료 많이 채우고 밑에다가 살벌한 그 저기 무슨 전략 그 폭격을 위한 그걸 단다든지 하면 이게 많이 가는 애잖아요. 뭐 제가 계산 안 해봤지만 한 4,500km 이상도 나올 수 있어요. 항속이. 굉장히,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그거. 지금 거의 2,900인데 거기에 연료 한 4, 5톤 더 더하면 꽤 많이 나올 겁니다. 한 4,000km 이상 나올 수 있어요. 이러면 이게 이제 얘기가 좀 달라진 거거든요. 이 정도 나오면. 그래서 이제 이 나라들 중에요. 이 장거리 항속이 필요한 나라들이 있어요. 일단 오스트레일리아. 일단 넓잖아, 나라가. 거기 F-35 항속이 한 2,400, 500km 되지 않나? 그거 가지고 뭐 해보겠어요? 항속이 뭐 4,000, 4,500, 그 다음 외부 연료 탱크 다르면 5,000 이렇게 나와야 그 대륙을 날아다니지. 그래도 그 오세아니아 대륙인데. 일본도 그래요. 나는 일본의 KF-21 팔 기회가 올 거다. 팔자. 여러분 그렇게 되면 일본이 자기 목숨줄을 우리한테 맡기는 거거든. 일본도 나라 길쭉하잖아. 항속 길면 좋은 점이 있어요, 거기도. 네. 그 다음에 캐나다 당연히 그렇죠. 캐나다. 예, 나라 넓은데 항속 길게 나오면 좋지. 덴마크도 그래요. 의외로. 덴마크 그 그린란드. 예. 그 크잖아요. 거기 공군기지들 있고 그 공군기지 중에 일부는 또 미국한테 그 임대해주고 그럴 거예요. 거기 항속거리 긴 놈 놔두면 편하지. 덴마크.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왜 항속거리가 긴 게 좋냐? 저기 이란 조질 때 좋잖아. 이란 조질 때. 그 다음에 영국. 영국은 이게 여기저기 그 외따로 떨어져 있는 데들이 있을 거예요. 디에고 가르시아 같은 기지도 보면은 영국과 미국이 함께 쓰는 기지죠.
예, 그 원래 영국 기지인데 미국이 같이 쓰는 그런 기지일 겁니다. 영국은 대영 제국의 그 백그라운드가 있어서 항속거리 긴 놈 찾는다고 이거. 그런 게 필요할 거예요. 아무튼 그런 나라들, 항속거리가 긴 게 필요한 나라들. 인도 당연히 그러죠. 예. 항속거리 긴 게 굉장히 필요할 거라고. 사우디도 저 나라가 커서 필요할 수 있어요. 막 튀어다니려면. 항속거리 긴 거 필요하죠. 이집트도. 예. 그래서 우리가 뭐라 그럴까 좀 담담하게 생각해야 돼요. 이거 시장이 클 수 있어요. 굉장히 클 수 있어요. 이게. 충분히 뭐 저는 사업성이 있다고 보고. 근데 이런 뭐 비전들을 다 무시를 하고 이런 가능성을 다 무시하고 그거 뭐 불과 40대 물량 올라간 걸 대패질해서 20대로 꺾어야 자기들의 임무를 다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니까 그자들의 머릿속에서 그자들이 상정하는 임무는 대한민국을 위한 것인지 혹은 다른 것인지 참으로 궁금해질 지경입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